좌표 평면이 점 A 삼 영에 대하여 오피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죠. 오피 벡터 빼기 오에이 벡터 내적 오피 벡터 빼기 오에이 벡터. 자, 이거 똑같네요. 그쵸? 는 오다 그랬어요. 자, 요거 보면요. 빼기인데 시점 일치됐죠. 오, 오. 그럼 얘를 거꾸로 이렇게 에이피 벡터가 되는 거예요. 에이피 벡터 내적 에이피 벡터 이렇게 되는 거죠. 요거는 결국 뭐냐면요. 에이피 벡터 절대값의 제곱과 같아요. 자, 이 값이 오인 겁니다. 그럼 에이피 벡터의 길이는 루트 오가 되겠죠. 그래서 이 P점이 어디 있는 거냐면 A 벡터에서 루트 오만큼 떨어진 거예요. A점이 지금 A가, A가 삼 영에 있고 P는 거리가 루트 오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원 모양이 있겠죠. 여기 거리 반지름이 루트 오인 여기 위에 P가 있는 겁니다. 근데 점 P가 나타내는 도형과, 그러니까 이 도형이 되겠죠. 이 도형과 직선 y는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k가 오직 한 점에서 만날 때 양수 k 값을 구하라. 이건 직선이죠. 기울기 이분의 일인 직선. 이분의 일인 직선 이렇게 그으는데 한 점에서 만난다. 그럼 접해야 될 거고요. 양수 k라고 했어요. 접하는 게 이렇게 두 개 나오죠. 위쪽, 아래쪽 두 개 나오는데 위에서 접할 때 이렇게 이렇게 접할 때 k 값 구하는 문제입니다. 즉, 이 원과 직선이 접할 조건. 자, 접할 때의 특징이 있죠. 접할 때는 반지름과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같으면 된다. 자, 이걸 이용하면 되겠습니다. 반지름은 루트 오고요. 자, 이 거리는 점이 삼 영이죠. 삼 영이고, 자, 직선식은 요겁니다. 직선 요건데 요거 이 곱하고 좀 정리할게요. 그럼 이와이는 x 플러스 이케이고 일로 다 넘기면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케이는 영 돼요. 이렇게 바꿔놓고 공식 씁니다. 분모는 루트, 위에는 절대값 이렇게 되고요. 분모에 이거 계수의 제곱 제곱 일, 여기가 사니까 오가 되고요. 분자는 요 점을 대입하면 돼요. 삼, 영 대입하면 사라지고요. 플러스 이케이 이렇게. 루트 이렇게 곱하면 오 되겠죠. 그러면 절대값 풀어주면은 삼 플러스 이케이가 뿔마 오 되고요. 자, 이케이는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뿔마 오. 근데 k 값이 양수라고 했어요. 그래서 이 마이너스는 안 되고 플러스일 때만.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오는 이가 돼요. 이케이가 이니까 k 값이 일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